오늘 성경 말씀은 고린도전서 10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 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마지막 7절 말씀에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런데 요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점치는 것, 사주 보는 것, 그런 것만 한번 예를 들어보면 가끔가다 신문 지상에 그 무속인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10년 전 통계입니다만 그 매체에 따라서 우리나라 무속인의 숫자가 30만, 40만 정도가 된다고 하고, 또 그들에게서 오고 가는 돈, 경제 규모가 4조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맞는지 안 맞는지 좀 고개가 갸우뚱하게 됩니다. 40만 명이다 하면 우리 인구가 4천만 명이라고 할 적에 100명당 1명이 무속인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그 통계는 좀 과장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점치는 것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퍼져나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제일 안타까운 것은 그 점치는 사람들 중에서 20대 젊은이들이 상당히 많다고 하는 거예요. 특히 인터넷에서 이날의 운세, 일일 운수 해가지고 그냥 그날그날 심심풀이로 재미로 보면서 그곳에 빠져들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젊은이들을 끌어들이는데 성공을 한 거죠. 그리고 신천지, 말이 많습니다만 거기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에 감염됐습니다. 그런데 대개 어떤 연령이 감염됐습니까? 젊은 사람들이 감염됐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든다는 거예요. 거기에 비해서 사랑제일교회 많은 코로나 환자가 있었습니다. 거기서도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거기는 연령층이 어떻습니까? 다 나이 먹은 사람들이죠. 자, 점치는 것, 그 다음에 신천지, 젊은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교회는 뭐예요? 나이 먹은 사람들만 있다는 거죠. 저는 신천지의 특징, 그 다음에 점치는 곳의 특징 두 가지를 생각해 봤습니다. 점치는 것. 쉽게 간단하게 접근할 수 있는 통로들을 만들어 놨습니다. 사람은 미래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됩니다. 그 점치는 것이 다른 게 아니고 우상 숭배이죠. 아이들이 쉽게 심심풀이로 재미로 그곳에 접근할 수 있는 통로를 만들어 놨다는 거예요. 신천지, 잘못된 가르침이지만 젊은이들에게 소망을 줍니다. 물론 우리 입장에서 보면 거짓된 소망이죠. 잘못된 믿음과 확신입니다.
이것은 우리 교회가 반성하고 돌이켜야 할 문제입니다. 요즘 교회 밴드에 매일 기도를 이국희 전도사님이 올리고 있습니다. 저는 그 결정을 매일 올리고 교인들이 그것을 보고 또 댓글을 달게 한 것이 매우 잘한 일이라 생각을 합니다. 릭 워렌 목사님, 목적이 이끄는 삶을 쓰신 분이죠. 그분이 이런 한탄을 한 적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특히 교인들, 하루에 3시간 테레비 본다. 근데 성경은 하루에 3분도 안 본다고 탄식을 했습니다. 근데 저의 생각은 틀립니다. 하루에 1분씩이라도, 아니 30초라도 성경 보는 게 필요하다. 그렇게라도 성경 말씀을 접하다 보면 나중엔 하루에 3시간도 보는 것이고 10시간도 보게 되는 것이죠. 먼저 성경 말씀이 친숙해지고 기도하는 것이 친숙해지고 일상생활 속에 접어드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우상숭배하지 마. 오늘 봉독한 본문 말씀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 나누기를 바랍니다. 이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를 방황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출애굽기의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어떤 인생인가? 나그네 인생입니다. 이 땅에 왔다가 잠시 머물다가 다시 가는 것이 인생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 광야에서 잠깐 살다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은 그러한 인생, 광야길을 가는 인생, 나그네와 같은 인생. 그 인생길에서 무엇이 중요한 것인지, 무엇이 진짜 필요한 것인지 바로 알고 바른 인생길을 가는 우리들 될 수 있기 원합니다.
자, 우리 인생은 나그네 길이다. 그러면서 또 이렇게 표현합니다. 인생은 70년이고 강건하면 80년이다. 그런데 그것이 뭐요? 한 번 사는 것이다. 그죠? 인생은 연습도 없고 두 번 사는 것도 없습니다. 한 번 그냥 살면 그만입니다. 그래서 멋있게 살아야 되는 것이고 그 인생의 철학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더라도 왜 이것을 하는지, 이것을 하는 목적은 무엇인지, 방향은 무엇인지를 정해야 됩니다. 어디 하루 잠깐 여행을 갔다 와도 내가 어디 갔다 올 것인지, 거기서 뭘 볼 것인지, 어떻게 시간을 배정할 것인지 정리가 좀 돼야 유익한 여행 할 수 있는 것과 같습니다. 1절 말씀 봅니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라고 했습니다. 지나며, 지나갈 때, 바다 가운데를 지나갈 때, 다 구름 아래 있을 때, 언제입니까? 애굽에서 나올 때, 광야길을 방황할 때입니다. 그때 어떠했다는 겁니까? 출애굽기 13장 21절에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 행하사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에게 비추사 주야로 진행하게 하시니. 광야길 앞에 표지판이 없습니다. 어디로 가는 것이 맞는 길인지 확신이 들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배불리 먹었지만 내일도 먹을 것이 있을지 없을지, 오늘 물을 마셨지만 내일 마실 수 있을지 없을지 확신할 수 없는 것이 광야입니다. 우리 인생이 그렇다는 말씀.
이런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 먼저 본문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길을 인도하신다. 홍해를 갈고 그 파도, 물, 바닷물 사이를 걸어가게 하셨고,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셨다. 저는 여러분들이 그리고 우리 젊은이들이 내 인생길, 혼자 가는 인생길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고 또 믿고 확신하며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나 혼자 산다. 앞길을 알지 못하는 인생길인데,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데 나 혼자 산다? 아니면 나와 비슷한 다른 인간을 의지하며 산다? 얼마나 그 삶이 공허하겠습니까? 불안하겠습니까? 초조하겠습니까? 하지만 사실은 그런 게 아니죠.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그 사실을 믿기 때문에 교인이 되었고 신앙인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또 그것이 그 사실이 소중하기 때문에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 세대의 미래 세대의 주인공인 젊은이들이 예수 믿고 하나님과 함께 살기를 소망하고 그래서 전도하는 것이고 그들을 교회로 이끌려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의 삶이 외로운 삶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인생길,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함께 하시는 길이라는 것을 온전히 믿고 그 믿음 가운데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는데 어떻게 함께 하십니까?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라고 하셨습니다. 요즘은 많이 걸을 일이 없습니다만 어렸을 적에, 젊었을 때 많이 걸었습니다. 시내버스도 없을 적부터 살았으니까 핫 뜨거운 여름에 걸어갔던 뭘 먼저 봅니까? 저는 건물에 그림자가 있는 것, 나무가 있어서 그림자가 있는 것 먼저 봤습니다. 어떻게 가야, 어떻게 내 목적지까지 가는데 어떻게 코스를 정해야 가장 그림자가 많은 시원한 곳으로 갈 수 있을까 하는 것이 먼저 제 머릿속에서 떠오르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림자가 가장 많은 곳으로 갔습니다. 왜? 시원하니까. 사막은 낮에 엄청나게 더운 곳입니다. 근데 머리 위에 구름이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좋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데 그렇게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내 판단, 내 생각보다 나에게 더 좋은 방법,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하신다. 인도하셨다. 그 사실을 기억하고 살아라 하는 말씀. 밤에는 구름 기둥. 자, 사막 지역. 밤에는, 낮에는 덥지만 밤에는 춥습니다. 추울 때는 뭡니까? 불이 최고죠. 불 생각하면 또 떠오르는, 자꾸 옛날 얘기하니까 죄송한데요. 떠오르는 생각 있습니다. 어렸을 적에 시내버스 타면, 시외버스 타고 난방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중에 옛날에 보면 옛날 시내버스에는 버스 안에 엔진룸이 있었어요. 엔진이 가동되니까 그 엔진룸 위에가 따뜻합니다. 그래서 그 위에 앉아서 좋다고 하고 가는 사람들이 꽤 많았어요. 1980년대 교회에 차를 처음 사가지고 에어컨은 없었습니다. 겨울에 타는데 난방이 빵빵하게 나오니까 얼마나 좋은지. 그래서 겨울에 그거 히터 틀고 아주 기분 좋게 운전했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데 밤에는 불기둥으로 따뜻하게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길, 여행길, 광야길 인도하신다는 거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뭘로 인도하세요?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신다. 그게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뭐예요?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고백했습니다. 자, 그게 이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방법. 인도하시는데 어떻게 하시느냐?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만나와 메추라기. 사람 먹어야죠. 그래서 매일매일 필요한 걸 주시는 거예요. 매일매일 내 삶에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신다. 그렇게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다. 또 하나는, 자, 가다가 물이 없습니다. 어떡합니까? 바위를 쳐서 물을 허락해 주십니다. 이건 한꺼번에 주시는 거죠. 아마 물은 보관이 허용됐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우리 인생길을 인도하시는데 그 과정 속에서 매일매일 필요한 것들 그때그때 주시고 한꺼번에 많이 주셔가지고 그거 싸놓고 살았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은 게 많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물은 한꺼번에 꽉 주셨어요. 물도 음식만큼 매일매일 필요한 거죠. 음식보다 더 자주 필요한 것일 수 있어요. 근데 한꺼번에 주셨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데 어떤 것은 그날 그날 주시는 것도 있고 어떤 것은 한꺼번에 주시는 것도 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를 인도하신다는 그 사실이 여러분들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밑받침이 되고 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러니까 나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인도하신다는 것. 또 인도하시는 과정 속에서 매일매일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고 또 한꺼번에 왕창왕창 물을 주신다는 것 기억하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학교에서, 초등학교에서 운동회를 합니다. 요즘은 부모님들 모두 계십니다만 전에는 부모님들이 왔죠. 아이들이 열심히 달립니다. 그래서 1등에서 3등까지 상을 줬습니다. 상을 받으면 아이가 그 상을 들고 막 달려갑니다. 누구에게 갑니까? 엄마에게 갑니다. 왜? 엄마를 사랑하기 때문에, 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기 때문에, 엄마에게 칭찬 듣고 싶기 때문에. 엄마가 오지 않은 아이들은 상을 받았어도 뭐합니까? 쓸쓸하죠. 우울하죠. 여러분 인생길에 내가 열심히 달려서 상을 타고 그 상을 보여주고 싶은 대상이 꼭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그 대상이 사람일 적에 우리랑 영원히 이 땅에 평생도록 함께 할 수 있는 대상은 못 되지요. 또 내 마음이 변할 수도 있고 상대방이 변할 수도 있습니다. 언제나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너무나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 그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인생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이 안타까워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그 안타까움 때문에 예수님을 전하고 하나님을 소개하고 또 젊은 세대들에게 어떻게 하나님을, 예수님을 전할까 고민하고 그 방법을 찾아 실천해 나가는 우리들 늘 푸른 교회 대한민국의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삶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 갔던 것과 같은 삶입니다.
언젠가는 하늘나라에 가겠지만 그 전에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광야 같은 이 세상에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에게 가장 좋은 길로 나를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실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며 이 세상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없이 이 험한 광야 같은 인생길을 가는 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증거하고 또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이 어떤 것인가를 우리들의 삶을 통해 끊임없이 보여주고 증거하는 저희들 늘 푸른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이 하나님과 함께 인생길을 향해 오늘도 달려가는 성도들 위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